안녕하세요. 갓세미남입니다. 팔월 이십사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어, 전일 야간장까지 시장을 보고 다시 어, 시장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시장 분석과 함께 차트 속에서 수급을 어, 찾는 방법을 한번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일 아침장에서는 제가 아침장에, 아침장전에 녹화를 드린 것은 어, 시장의 어떤 방향성은 바뀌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어, 야간장이 이렇게 끝나면서 어떤 방향이 바뀌었다. 이 라인들이, 이 라인들이 저항이 되면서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계속 올라갈 때는 이 라인을 타고 이렇게 올라가는 편이었는데 내려올 때 방향이 완전히 바뀌어버렸죠. 그래서 어제 낙폭, 야간장의 낙폭에서 반동을 딛고 어, 어떤 평균가격 이 라인을 돌파 못하면서 이 라인을 돌파 안착하지 않는 한은 어떤 방향, 시장의 방향은 어, 상방으로 바뀌었다고 볼 수 없다고 말씀드렸고, 이백오십사를 이탈하는 순간, 이걸 이백오십사를 터치하는 순간 낙폭이 많이 커질 수 있다. 이백오십사를, 그죠? 적어도 이백오십사 점 사공은 깨지 않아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그걸 터치하는 순간 낙폭이 반대로 큰 폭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주간장에는 뭐 목표 위에 저항라인에서 부딪혔습니다만은, 어, 야간장에서 하방으로 많이 흘러내렸습니다. 현재 모양을 봐서는 뭐 제가 주간장에는 많이 버티는 흐름이지만은 일단 야간장에서 이백오십사 점 사공을 깨면서 어떤 시장이 큰 하방으로 큰 시세를 주는 흐름입니다. 일단 차트 속에서의 수급 상태는 아주, 어, 현재 좋지 않은 거죠. 어, 데이트레이드 하는 분의 입장에서는 또 반등시 매도 이런 관점으로 공격해 가야겠지만은 포인트 잡는 것은 또 별도의 영역입니다. 진입이 포인트를 잡는 것 같은, 어, 하방은 하방인데 뭐 어디서 매도를 할 것인가, 그죠?
그게, 그것을 잡는 것이 또 그것은 별도의 영역의 기술이고, 큰 흐름 자체는 완전히 바뀌어 있는 상태. 그죠? 어, 이미 수요일부터, 어, 수요일부터 색깔이 나와 있죠. 수요일부터 이제 색깔이 바뀌었다. 일 차 저항 위에서 받았고, 다시 저항 피 원에서 저항 받았고, 평균가에서 저항 받으면서 계속 이제 내려오는 국면, 국면입니다. 음, 일단 여기서 삼백삼십 틱은 여기까지 하고, 일단은, 음, 옵션과 전기전자업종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차트를 한번 볼게요. 전기전자업종은, 음, 일단은 제 전체적인 느낌으로 봐서는 이번 하락은, 음, 이 마, 전기전자업종이 만 오천오백, 그죠? 이 라인을 지지 확인 받아야 되지 않겠나. 이 라인, 이 만 오천오백이죠. 어, 만 오천오백에 지지 확인 받아야 된다. 패턴 자체는, 음, 이, <coughs> 이쪽에 상태하고 비슷합니다. 제가 그리기가 안 돼가지고 다시 한번 그리기가 안 되지. 그리기가 안 되네요. 자, 이제 그리기가 되네요. 일단 패턴 자체는 이런 패턴하고 비슷한 패턴이 나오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이, 이 정도에 와 있는 거죠. 이 정도에서. 그래서 뭐 열십자를 만들면서 쭉쭉 뛰면서 만 오천오백을 확인받을 가능성, 어차피 위로 못, 이리 못 올라갈 가능성이 못 올릴 것 같으면, 이렇게 못 올라갈 것 같으면 소지는 일단은, 어, 밑으로 올 가능성이 높죠. 지수는 제가 이백, 이백육십 포인트 선물 지수는 살짝 돌파할 것 같았는데, 돌파해서 좀 마무리 질 것 같았는데 이백오십구 점 오공까지만 반등 주고, 어, 어떤 하방으로 완전히 꺾여버렸습니다. 그러면 삼성 전기전자 업종이 지금 가장 영향을 많이 받는데, 그 어떤 이런 쪽에 봐주는 패턴이 나온다면 전반적으로 다른 쪽으로, 어, 다른 업종들도 같이 영향을 주겠죠. 그래주면서 하방 압력을 또 더 강하게 줄 가능성이 있다. 일단 정확하게 수치적으로 지수를 꼽기는 좀 힘들지만은, 음, 천팔백오십 선 정도까지 나올 가능성, 천팔백오십 선 지수가죠. 천팔백오십 포인트 정도 나올 가능성 쪽으로 또 생각해 봅니다. 뭐 옵션은 이게 지금 콜 이백오십오와 풋 이백오십입니다. 이거는요. 어, 그러면 풋의 시세는 어, 이백사십칠 점 오 아래로, 선물이 이백사십일 점 오 아래, 어, 이백사십오 이렇게까지 나올 가능성. 지금 만기일은 뭐 디 마이너스 십삼 일 정도인데, 그러면은 한 이 정도 수준까지 다시 한번, 그죠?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풋 이백오십오가 이거는 완전히 풋 콜 이백오십오는 완전히 저점을 깨는 흐름 나오겠죠. 저점을 깨고 내려오는 콜 이백오십오 이런 외가 쪽에, 음, 이건 저점을 깨고 이렇게 죽이는 흐름으로 갈 가능성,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한번 자, 그러면 다시 삼백삼십 치고 돌아가서 음, 일단 수요일부터 완전히 장이 바뀌었다고 말씀드렸고, 저항을 계속 받으면서 어, 이런 거는 하나의 이제 반등이는 일 차 저항이 여기인데 이 차 다음 저항은 가면 이게 보시면 돼요. 하락이 방향이 바뀌었을 때는, 하락 방향이 바뀌었을 때는 일 차 저항은 여기가 되고 이 차 저항은 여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라인을 깨는 흐름이 상호 깨는 흐름이 나오면 큰 폭 하락이 있다 말씀드린 상태인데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지금 반등 주더라도 이제는 어, 이백오십사를 넘기는 힘들 겁니다. 월요일날 반등 주더라도 이백오십사를 넘기기 힘들 것이고 계속 하방을 탈 가능성이. 일단은 이 라인은 깬다. 어, 이번 저점은 깬다. 그죠? 이백오십일 자리는 분명히 깬다고 봅니다. 월요일장이 아니더라도 일단 깹니다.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진바닥은 다음 주 말 정도 돼야 삼성전자 그 봤을 때만 사 일, 오 일 정도 계속 음봉을 내는 일십자 음봉을 주죠. 급락을 주는 것보다는 음봉을 내는 그런 패턴이 나올 가능성 한번 생각해 봅니다. 당장 월요일장은 어, 이백오십사는 저항이 될, 반등 주더라도 이백오십사는 저항이 됐고, 아래로는 이백오십일을 지지로, 그죠? 왜냐면 이, 이 부분에는 누가 매수, 매수로 생각했던 사람들이 매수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반등 준 거 아닙니까? 그죠? 머문다를 준. 심지어 투자자 심리들 자체도, 투자하는 심리자들 자체도, 어, <clears throat> 머물렀던 자리에 또 다시 머물 가능성이 있죠. 왜냐면 여기 또 거래량이 형성되어 있으니까, 그 이 라인에서 거래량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 약간 이백오십이 부분에서나 반동을 시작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죠? 이백오십이 부분에서 이 거래량의 중심 생각에서 이백오십이 부분에서 반동을 시작할 가능성이 있고, 다시 반동 준다면 이백오십사를 넘기지 못할 것이고, 들어간다면 이백오십일 정도까지, 요 정도, 월요일장은 요 정도의 박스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의 박스권. 근데 삼성전자가 제가 예측하는 그런 패턴으로 간다면은 일봉상은 어떤 일, 일시적으로 이 부분에서 머무를 수는 있으나, 예, 차트 뭐 완성되는 걸 봐야 되겠지만은 느낌으로는 이걸 깨가지고 오죠. 확대 파동을 만들죠. 지금 확대 파동으로. 확대 파동을 만든다면 이백오십사 정도, 어, 고점 대비 뭐 십오 포인트 정도, 그죠? 이백오십구, 이백오십구 점 오공까지만 찍었으니까 저는 이백오십육을 살짝 돌파하는 흐름까지 나와 이어질라고 생각했는데 못 미쳤습니다. 일단 그렇다면은 <clears throat> 그 계산에서 십오 포인트 정도 빼면 되지 않겠나. <clears throat> 이백오십구 점 오공에서 십오 포인트 정도 계속 빼면은 이백사십오 정도까지, 단기간에 이백사십오 포인트 정도 오면은, 어, 빼면은 <clears throat> 거기서 물량이 매수세가 강하게 붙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백사십오 정도까지 볼 수 있겠나. 큰 흐름 자체는 확대 파동으로 지금 현재선 이 부분에서 확대 파동, 일봉상 확대 파동을 만드는 흐름이니까 그렇게 익혀집니다. 음, 옵션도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옵션을 보시면은, 어, 뭐 저는, 어, 큰 흐름 자체는, 그죠? 큰 흐름 자체는, 어, 풋이 칠십 퍼센트 삼 대 칠로 우세합니다. 야간장이 빼버렸으니까 야간장에 또 감안해 하면은 뭐 일 점 이, 이 대 뭐 팔 정도로 풋이 계속 우세한 상태입니다. 이번 물에서는 콜 우세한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구월물 자체가 구월물 자체가 콜 우세로 돌아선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어, 스물수 이백육십 부분까지 왔을 때도, 어, 삼십오 대 뭐 육십오 정도나 이렇게 콜이 약세였죠. 그죠? 그래서 큰 흐름 자체는 에너지 자체가, 어, 옵션의 에너지를 담고 있는 전체 에너지 자체가 콜의 에너지는, 어, 미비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음, 결국은 내과 쪽에 이, 어, 이게 풋의, 어, 어떤 에너지, 미결인 아직 이백사십오 분이나 이렇게 많지는 않지만은, 그죠? 예, 미결이 늘, 월요일부터 조금씩 늘어나면서 이, 이 가능성까지는 찍어줄 가능성이 있죠. 그걸 봤을 때 선물지수는 이백팔십, 천팔백오십 정도?
풋이 이백오십이 오 점 공 부근까지 나올 가능성이 있다. 상봉을 만드는 그죠? 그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 그렇다면 다시 한번, 어, 상봉 만드는 흐름이 나온다. 일단은 콜을 뭐 상승으로 배팅한다면은 어차피 시-, 뭐 시-, 십이월물 쪽에 큰 흐름을 보는 게 안 낫게 됩니다. 이백사십오까지 지금 예측을, 어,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게 <clears throat> 일단 구월물이 이렇게 된 상황에서는 디 마이너스 십삼 일인데다가 이게 반등은 줄 수 있겠죠, 그죠? 이백사십오 부분이나 이렇게 반등은 줄 수 있겠지만은 콜의 시세가 그렇게 크게 나오지는 않을 거라고 일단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미 끌고 왔던 세력들이 그렇게 안 만들 가능성. 그래서 현재 디 마이너스 구 일이나 십일 일 아니면 뭐 보통 구 일 정도, 칠 일, 구 일 정도에서 어떤 방향이 또 결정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풋에, 아직까지 풋의 에너지를 너무 많이 담고 있는 자체가, 그죠? 큰 에너지의 방향성 자체가, 옵션의 에너지 자체가, 어, 풋 쪽에 엄청 그 강한 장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쉽게 그 방향을 구월물에서 큰 기대는, 콜의 기대는 크게는 이제는 하기 힘들다. 그렇다면은, 어, 풋의 이익을 구월물에서는 극대화하고, 어, 뭐 십이월물에서 반등을 도모할 가능성이죠. 십이월물에서 상승을 도모할 가능성, 그런 기대밖에 없어 보입니다. 현재로서는. 그래서 공부, 다음 지난주에는 의외로 또 공포 심리가 강하게 작용하면서 투매가, 큰 투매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다음 주에는, 어, 시장의 공포심이 삼성전자가 이에 강하게 하락이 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차트 흐름을 봐서 강한 하락이 일, 일, 일직선으로, 그죠? 일자로 쭉쭉 빼는 그런 일십자로, 그죠? 음봉 이렇게 내면서 한 삼, 사 일 정도 이렇게 뺀다. 삼성전자 이렇게 되기나 아니면 단숨에, 그죠? 빼버리기나 음봉으로 그릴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공포, 시장의 공포심이 작용하면서 단기간에 풋 시세를 주고 콜을 좀 잡아버리는 그런 흐름도 배제할 수 없다.
일단 장중에 제가 방송을 하지 않기 때문에 뭐 포인트를 잡아드리기는 좀 그렇고, 어, 이 차트를 보고 그렇게 계속 제가 시황을 날리는 것처럼 분석을 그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그죠? 이, 이 라인, 이 포인트 이런 것들을 보고 시장을 판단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밑으로 뺐다가 반동 주면 저항 라인이 어디인지 그걸 잡아주는 차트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 월요일장은 박스권 요 정도, 일단은 이백오십일에서 이백오십사까지의 박스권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요 국면에서 박스권. 이걸 벌써, 어, 이백오십일 부분에서나 뭐 이백오십이 부분에서나 반등을 시도한다면은 이백오십사까지 그것을 다시 저항받을 가능성이 훨씬 높고, 빼면은 이백오십일 일 차, 나머지는 추가적인 투매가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이렇게 확대 파동 올릴 때는 음, 의외로 크게 빼거든요. 확대 파동을 뺄 때는 봅시다. 제가 목표치를, 상방 목표치는 제가 일 포인트 정도 오차가 나왔는데, <clears throat> 상방의 목표치가 조금 이백오십, 이백육십을 살짝 돌파하고 있잖아요. 추세에서 조금 오차가 나왔어요. 이 추세선을 제가 안 끄고, 안 끄어보지 않아가지고 이 정도까지는 나올 것으로 생각합니다. 일단 이렇게 흔들고, 이렇게 흔들고, 그죠? 확대 파동으로 나오는 거는, 그죠? 이렇게 나오는 파동에서는 이걸 깬, 깬다고 뺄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뭐 일시적으로 여기서 머물 수 있으나 계속 이 바닥에서 지-, 공포심이 투자자들이 이 부분에서 지지가 되었기 때문에, 아, 지지되기 때문에 또 지지될 것이라는 어떤 그, 뭐랄까, 기대 심리가 있잖아요. 그죠? 투자자들, 개인 투자자들이 기대 심리는 또 지, 앞에 지지했으니까 또 지지될 것이라는 기대 심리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를 한다고요, 개인들이. 이 부분에서 매수를 막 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걸 이용해서 여기서 매수해가지고 이렇게 갖고 놀았던 세력들이 물량을 안기면서 이렇게 뺄 가능성이 있어요. 확대 파동. 반대로 가버리는 거죠. 반대로. 확대 파동. 반대로 가면은 이백오십은 깬다는 거죠. 깰 가능성이 있다.
현재로서는 뭐 제, 제 차트 속에서 그렇게 읽혀집니다. 일단 우리가 어, 수급은, 저, 또 시장의 수급은 외부적인 뉴스나 이런 것 가지고 시장을 재단하기는 우리는 정보도 늦고 그것은 수급으로 분석하기 그런 걸 가지고 시장을 보기는 좀 힘들죠. 그냥 제가 뭐 트럼프 말 한마디, 뭐 해외 증시 이런 거 전혀 보지는 않지만은 우리는 그걸 가지고 수급을, 시장의 방향성, 수급 이런 걸 분석한다는 것은 어, 논리적이지 않습니다. 그죠? 시장을 분석하는데 논리적이지 않죠. 데이터로 움직이거든요. 옵션의 데이터, 차트의 지지 저항 라인 이런 데이터로 움직이는 거지, 수급이라는 것은 음, 그런 걸로 음, 뉴스라든지 외국인 포지션이라든지 뭐 기관들 동, 동향이라든지 이런 가지고 수급을 논하는 것 자체는 그닥 어, 논리적이지 않죠. 우리는, 저는 공학도이고 어, 또 원래 그 전공이 전자공학이고 전자공학도이기 때문에 논리적으로 뭐 증명이 되지거나 어떤 해석이 되지 않는다면, 논리적으로 해석이 되지 않는다면 제가 신뢰하지 않거든요. 제, 제 안에 있는 어떤 그 습성 자체가 무엇이든 그 무엇을 이야기하든 논리적으로 어, 해석이 돼야 납득이 되고 또 거기에 준해서 제가 반응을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차트 속에 어떤 저항 포인트 이런 것들이 맞아 들어가게 해석이 돼야 되는 거예요. 딱딱 저항 포인트에서 딱 부딪히잖아요. 그죠? 그런 저항 포인트 그걸 논리적으로 수급은 차트 속에 있는 거죠. 그죠? 옵션의 데이터 속에서 시장을 분석하고 차트의 안에서 지지저항 라인이 다 그려져 있고 그걸 논리적으로 해석이 되는 거죠. 그래야 그게 수급이지, 외부적인 뭐 뉴스라 어, 어떤 그 <clears throat> 기관 외국인 동향 이런 거 가지고 시장을 재단하려고 하시면 좋지 않다. 논리적이지 않다. 논리적이지 않는 사람은 이 파생시장에 에, 감, 논리지 않기 때문에 감정적으로 대응할 가능성이 훨씬 높죠. 감정적으로 시장에 대응하다 보면은, 어, 투자, 특히 투자하면서 옵션을 하면서 완전히 그 깡통을 찰 가능성이 훨씬 높죠. 논리적으로 분석이 돼가지고 논리가 그렇게 대응해야만이, 어, 논리적으로, 논리적으로 대응하더라도 백 퍼센트 맞지는 않지만은, 그러나 거기서 벗어나면 손절해야 될 이유도 또 분명한 거 아닙니까? 그죠? 손절해야 될 이유도 분명하고, 또 논리적으로 대응하니까 확률은 높아요. 확률이 높잖아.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음, 항상 시장을 접근할 때는 논리적으로 접근하는 그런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일단 삼십삼 틱은 여기까지 하고, 어제 야간장에서 이런 것들은 큰 흐름 자체는 이미 이어서 <clears throat> 바뀌어져 있었죠. 이어서 바뀌어져 있었죠. 선이 굵은 선이 이렇게 만들어지고 확실히 바뀌어져 있는 상태에서, 그죠? 하방으로 바뀌어져 있는 상태인데, <clears throat> 하락 중에, 야간 하락 중에 다시 재반등 이런 것은 매도로 완전히 아 이래가지고 매도, 매도구나 이래가지고 어, 배팅을 또 과도하게 물량을, 매도 물량을 실는 사람이 있죠. 그런 걸 털기 위해서 이렇게 또 콜몰이라고 하죠. 큰 흐름은 풋, 하, <clears throat> 풋장인데 콜을 일시적으로 콜로 몰이를 해가지고 개인들을 <clears throat> 콜 쪽으로 몰아가지고 어, 하방 <clears throat> 매도 포지션을 털게 하는, 그걸 제가 제 표현은 콜몰이라죠. 일단 콜몰이를 해가지고 풋을 털어주고, 그죠? 다시 저항라인 일 차 주스 라인을 안착하지 못하고 그래서 바뀌면서 매도심으로 쭉 야간장에 흘러내리는 흐름입니다. 일단은 음, 월요일장은 어, 갭락이 크게 나오기 때문에 거래량도 막 빨리 움직일 가능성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clears throat> 일단은 조심해야 됩니다. 어디서 물리든 간에 일단은 어, 매도 물리는 거는 가능한 손절을 조금 잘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백오십사를 제가 했죠. 이걸 넘지 않는 한은 적당히 물리더라도 이걸 넘지 않는 한은 매도다.
이백오십사 이걸 넘지 않으면은 또 매도다. 단기 낙폭이기 때문에 어, 저, 단기 낙폭에 대한, 어, 반등 이백오십이 부분이 있어요. 좀 더 빼가지고 이백오십이 부분까지 왔다가 튀어오를 수 있습니다. 이백오십이 부분까지. 일단 이백오십이 부분까지 왔다가 이 바로 이어서 월요일장에 뭐 바로 위로 쭉쭉 치고 올리는 흐름은 조금 힘들지 않을까? 바로 뭐 이래가지고 치고 올리는 <coughs> 걸걸 힘들어 보고, 일단은 <clears throat> 이 저항 라인이 있으니까 이렇게 놀다가 한번 썩 빼가지고 이백오십이 분까지 갔다가 이렇게 하긴 합니다. <clears throat> 매도를, 신규 매도를 한다면은 <clears throat> 충분히 기다렸다가 이백오십이 가더라도 미리 예측해서 이어서 매도도 하지 말고 기다렸다 충분히 기다렸다가 반등이 나올 겁니다. 이백오십사 부분이 나왔던 이 선을 터치하는 부분이 오면은, 이 선을 터치하는 부분이 온다면은 이백오십사가 못 미칠 수도 있고, 그죠? 그때 매도 쪽으로 한번 보는 것이 맞지 않을까. <clears throat> 그러면 뭐 거기 한번 뺐다가 이렇게 올라오면 또 이백오십사. 최악의 상황이 온다면 이거를 넘지는 못할 가능성이 있다. 최악은 이백오십사에서 오차가 나온다면은 이백오십사 점 육공은 넘지 못합니다. 그런 쪽으로 보고 시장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상 갓세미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